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민수기 십일 장에서 저희가 탐욕의 무덤, 예, 히브리어로 어떤 뜻, 그 어떻게 얘기했었죠? 저희에게 낙, 익숙한 단어는 아닙니다만 한 번쯤 외워서 저희가 막 끝도 모를 욕망, 예, 탐욕을 부리게 될 때마다 한 번쯤은 딱 부르면서 아, 우리도 어, 그런 방식으로 여호와의 재앙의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외웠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기브롯 핫다와. <laughs> 사실 핫다와라는 뜻을 보면서 제가 학생들한테 종종 외우기 좋게 하느라고 우리말하고 막 연결해서 하는 재미있는 아이디어도 막 떠올랐습니다만 <laughs> 하지 않겠습니다. 예, 뭐 이십 대 언저리의, 예, 그 청년들도 아니고, 예, 성도님들이 충분히 기브롯 핫다와 하고, 예, 충분히 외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게 꼭 어떤 징벌적인 의미에서 어, 우리가 저렇게 탐욕을 부두, 부, 그, 부리면 장사될 거야, 무덤에 <laughs> 들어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라기보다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충분히 주시는데, 그쵸? 예, 그리고 적당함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생존을, 나도 생존할 수 있고 또 그 나머지 잉여의 부분은 또 나누면서 그렇게 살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데 꼭 필요한 키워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번 그 코비드 나인틴 이게 장기화되면서 생존 자체가 위협을 받는 직업군에 놓여 있는 분들도 많고, 그 또 지역면이나 여러 면에서 또 혹은 연령면에서 어려움에 더 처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진 것들 중에서 어느 만큼이 소위 말하는 잉여, 나의 생존보다 넘어서는 잉여인가, 이런 부분들을 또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탐욕의 무덤이 아닌 적당함, 자족함, 예, 자족함의 기쁨으로, 예, 저희들의 삶이 전환하는, 네, 그런 어떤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요, 민수기 십일 장을, 어, 같이 그 본문을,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묵상을 할 건데요. 근데 흥미로운 일이 있는 게 민수기 십일 장 같은 경우에는요, 에피소드가 하나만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기 못 먹었다고 막 투덜투덜 한 거에 대해서 어, 여호와께서 <laughs> 메추라기 많이 보내줬다. <laughs> 그래서 또 막 많이 먹, 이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요 사이에 끼어 있는 이야기 중에요, 모세가 자신의 리더십, 내가 혼자서 저 많은 사람들의, 왜냐면 그 각기 자기 장막에서 막 다들 막 나와서 아우성치고 막 그랬잖아요. 저 모든 문제들을 제가 혼자 어떻게 다 해결을 하겠습니까? 라고 막 여호와께 막 투덜투덜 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여호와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제안을 하시는 이야기가 이 민수기 십일 장 안에는 끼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모세가 한 행동만 봐도 모세는 굉장히 훌륭한 지도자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모세가 야, 너 어린 여자애들이 뭐 이렇게 말이 많어. <laughs> 내가 여호와께 직접 받은 계명인데 어, 너희들은 그냥 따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상황이 되었을 때 여호와께 아뢰고 또 여호와의 그 영감 속에서 영감의, 영감을 받아서 또 그, 그 모세법을 확장하고 이런 일을 했던 굉장히 훌륭한 지도자였는데 혼자 한다는 건 너무 한계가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막 힘들어서 <laughs> 오죽하면 은혜가 저를 즉시 이 자리에서 좀 죽여주십시오. 그게 은혜입니다, 제게는. 하고 이야기했던 바로 이 어떤 개인의 어, 지도자로서의 책임의 무게, 이런 것도 어, 헤아리시면서 이런 제안을 하시는데요. 민수기 십일 장 본문에 보면요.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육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서 어, 데리고 회막에 이르러 여호와의 그 영이 임하는 곳이죠. 거기 너와 함께 서게 해봐라. 그러면 내가 강림해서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즉 내가 너와 소통하는 여호와의 영이죠. 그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를 통해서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은요, 지도자 입장에서는요, 양가적이에요. 물론 이 광야의 지도자 좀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지도자로서 얻을 수 있는 특혜가 하나도 없잖아요. 뭐 왕궁을 지을 것도 아니고요. 뭐 가가손손 물릴 뭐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도력은 뭐 나눌수록 나쁘지는 않은 지도력입니다만, 왜 그런 얘기 있죠. 어, 권력은 자식하고도 안 나눈다. 그 모든 탐욕과 욕망의 가장 끝판왕이 그 정치적 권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경제적인 부를 이루었던 사람도 혹은 명성을 이루어, 이루었던 사람도 가장 마지막에 욕망하는 거는 권력욕이래요. <laughs> 저는 안 가져봐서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떤 굉장히 큰 공동체의 지도자, 지금 유일한 지도자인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하고 나누는 문제에 있어서 사실은 모세 입장에서는 어, 내가 혼자서 독박으로 힘들지 않을 수 있는 편리함은 있지만 한편으로는 내 지도력, 이 중앙집권적 지도력이 흔들릴 수도 있는 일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이 모세가 훌륭하다고 자꾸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 지도력의 정당성 혹은 근거가 자신의 어떤 그 존재의 특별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영과 소통하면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여호와의 영과 다른 이들도 소통할 수 있다면 이 얼마나 행복하고 진짜 그쵸? 본인은 덜 고생하면서도 공동체 전체가 풍성하게 여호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수행을 하죠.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한 가지 확신이 있는 거예요. 제가 계시에는 두 가지 차원이 있다. 너무 많이 반복해서 이제 다 외우실 것 같은데 초월성과 보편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종종 교회 공동체에 보면요, 계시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나에게 계시가 내렸다라면서 얘기하시는데 듣다 보면 너무 개인적이고 너무 이기적이고 본인만을 위한 내용을 여호와께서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건 평신도든 목사님이든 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거는 십계명적으로 말, 말하자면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망령되게 일컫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앙적으로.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정말 내리신 계시라면요, 그 계시가 한 개인만을 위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해가 되는 것일 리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정말 여호와의 영에 사로잡혀서 하는 이야기라면 그것이 자기들만의 특수한 집단의 어떤 제도적인 부분에만 갇혀 있고, 그렇죠? 어떤 시대 문화를 초월하지 못하고요. 그 완전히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계시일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따라서 여호와의 영에 의해서 어, 대답을 얻게 된 사람은 칠십 명이라도 이것이 막 각계 막 정신없이 막 그 공동체가 해체될 정도의 그런 어려움에 처하지 않고 오히려 어, 그 답이 획일적이지 않더라도 여호와께서 충분히 공동체를 여호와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할 수 있을 만큼의 지혜로운 답들을 주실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저는 모세에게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칠십 명을 어, 그 회막문으로 모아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요. 아, 그럼 어차피 여호와의 영대로 움직이는 지도자들이라면 굳이 모세가 다 알고 있는, 인격적으로 알고 있고, 장로라는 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잖아요. 이제 인생 경험이 좀 있고, 혹은 뭐 조금 더 어리더라도 아, 저 사람 인격적으로 참 훌륭한 사람이야. 굳이 왜 그런 사람들을 모아야 했을까요? 어차피 판단의 근거가 여호와의 영이라면. 이것도 굉장히 질문이 되실 수 있는 거죠. 미드라시적 읽기 안에서는 질문이 언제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고민하면서 질문했던 한 가지를 어, 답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여호와의 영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한 인간의 인격적인 주체성을 완전히 막 그 강력하게 이렇게 사로잡으면서 어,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완전히 그 뭐라 그러죠? 강제적으로 폭력적으로 아주 강림하시는 방식으로 소통하지 않으신다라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 영은 눈높이도 맞춰주시고 그 사람의 삶의 정황도 맞춰주시고 정도도 맞춰주시면서 정말 세밀하게 어, 속삭이면서 우리랑 친밀하게 들어오시는 영인데, 따라서 그래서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람이 너무 hardness, 강팍함이 있으면 여호와 영이 들어올 수가 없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사람이 너무 존재가 난도질쳐져 있어서 자기의 경계조차 세울 수 없을 정도로 자기 포기하는 사람에게는 여호와 영이 들어와도 그 안에서 나의 답을 찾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었잖아요. 따라서 여기서 지도자, 즉 여호와 영이 함께 교류할 지도자를 뽑는 데 있어서도 뭐는 중요한 거죠? 그의 인성과 그의 어떤 인생의 경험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여호와 영과 소통하면서 내 존재 안에서 자기 이기심과 싸우면서 공동체를 위한 답을 만들어내고 자기의 어떤 제도나 어떤 특정한 한계, 그, 안, 아, 그 한계를 넘어갈 수 있게끔 막 또 싸워가면서 또 나의, 나의 답이 하나님의 뜻과 합치될 수 있는 답을 얻어낼 수 있고, 그러니까 바로 그 과정을 거치는, 내 안에서 충분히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오는 답들, 이런 답을 이야기할 수 있는 지도자여야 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laughs> 뽑으라고 하실 때 아무나 데려와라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 충분히 이런 일들을 수행할 수 있는 자들을 데려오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칠십 명을 모아왔고요. 그리고 어, 이십사 절에 보면요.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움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그 칠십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뭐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예언을 하다가 중간에 그쳤다는 이 부분은요, 또 이걸 이제 다른 주석으로 넘어가게 되면 좀 제가 오늘 나누고자 하는 주제와는 좀 별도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 여호와의 영을 받아서 예언을 했다고 되어 있죠. 이 예언이라는 단어를요, 저희가 미리의 자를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말하자면 그런 거 있죠. 어, 뭐, 한, 앞으로 삼 개월 동안은 물 근처엔 가지도 마. 뭐, <laughs> 내지는 어, 빨간 옷을 입고 다니는 게 뭐, 어, 화를 피하는데 좋을 거야. 이런 방식의 어떤 그 화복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 구약에서 얘기하고 있는 예언이 아니에요. 여기서 예는요, 그 맛, 그 우리 예금 통장 할 때 그 예자 있죠. 이렇게 맞, 맡는다는 거예요. 뭐를요? 언, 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맡는다는 뜻입니다. 즉 예언을 했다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 말씀을 이야기할 수 있음. 근데 인간의 언어로 말할 수 있음. 저는 이렇게 봐야 히브리 성경 구약이 얘기하고 있는 예언의 가장 핵심적인 정수를 어, 저희가 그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즉 여호와의 영과 함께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된 사람들이 이제 칠십, 이제 칠십 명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흥미로운 건요, 그 이름이 이렇게 다 이 사람들은 나오세요라고 이야기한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 이십육 절에 보면요, 엘닷이라는 사람하고요, 메닷, <laughs> 이름이 닷닷으로 끝나네요. 이 두 사람이요, 어, 장막으로 안 나오고요, 그냥 진영 안에 머물고 있었대요. 왜 그랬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왜 나오라고 그랬는데, 그쵸? 그 공도, 그 왜냐면 회막 문 앞에 선다는 거는 제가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이 회막 문 앞에 섰다고 말씀을 드릴 때의 그 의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공동체성, 어떤 공적 인증 이런 것들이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나오라고 그랬는데 이 두 사람은 안 나왔어요. 그냥 그 진영에, 자기 진영에 머물고, 예, 장막 안에 있었는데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laughs> 진영에서 예언을 했다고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것만 가지고도 저 또 막 미드라시 쓰고 싶은, 예, 충동이 막 생기는데, 이들은 왜 안 나갔을까? 여호와의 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막문에 나오라고 했던 그 명령을 지키지 않은 이 둘에게 왜 강림하셨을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말하자면, 예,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어떤 축약된, 예, 그런 지점들인데, 이걸 보고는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요, 엘닷하고 메닷이 여기 안 왔잖아요. 예, 분명히 모세님이 일로 나오라고 그랬는데 안 나왔잖아요. 근데요, 자기 집에서요, 막 예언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그 말을 듣고 택한 중 한 사람인 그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익숙하시죠? 예, 그 택한 사람들 중에 여호수아가 있었던 거죠. 비교적 젊은 사람임에도 불, 불, 그, 그, 불구하고 인격적으로나 또 여호와 신앙에 있어서나 충분히 택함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뽑았던 사람일 텐데, 그 여호수아가 욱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칠십 명의 리더여도 이들 중에 최고 리더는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모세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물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거긴 하지만, 아니 모세가 <laughs> 나오라고 그랬는데 안 나왔는데 여호와 영을 받았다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죠. 오른팔 충직한 부하들이 보통 이렇게 오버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 지도자가 기분 나쁠 걸 미리 헤아려서 막 알아서 하잖아요. 얼추 비슷하게 여호와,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주여, 내 주 모세여. 여기 주라는 말은 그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로드, 뭐 큐리오스 이런 단어들이 어, 우리가 여호와 내 주여라고 해서 어, 모세도 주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한 게, 그냥 이 말씀은 어, 그 신분제 사회에서의 일종의 인간관계를 표현하는 보편적인 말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신이 내 상, 내 주고, 그쵸? 나는 당신의 종이에요. 이런 식의 표현들이 많은데, 부부간에도 그러잖아요. 보면 아브라함하고 사라 같은 경우에도 사라가 그러죠. 예, 내 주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방식의 어떤 그 수직 위계적인 문화 안에서는 자주 부르는 말인데, 따라서 여호, 여, 여호수아는 자기가 여호와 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지도력에 있어서만큼은 그 권위의 정당성, 공, 공동의 근거인 여호와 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주라고 불러요. 그쵸? 내 주여, 어, 당신 말을 복종하지 않은 그 두 사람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그들을 말릴까요? 그쵸? 예언하지 말라고 할까요? 그들, 그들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걸 하지 말라고 할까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십구 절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스피릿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저는 여기서 리더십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봅니다. 칠십 인 명만이, 칠십 인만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영을 다 내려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도 괜찮다. 왜? 나는 그래도 시기심이 일지 않는다. 나, 어, 내 리더십, 이것이 하나로 모이고 중앙 집권적으로 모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여호와의 영을 받아서, 말씀을 받아서 여호와의 영과 소통하면서 자신들의 삶이, 개인의 생애사가 혹은 자신이 속해 있는 작은 공동체의 삶이, 혹은 그 공동체들이 연결된 큰 어떤 어떤 그 더 큰 어떤 세계적인 삶의 결정들이 여호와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에 의해서 어, 선택되고 결정되고 진행되는 삶, 난 궁극적으로 그걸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여호와의 영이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초월성과 보편성을 미리 체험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이죠. 굉장히 다른 방식의 지도력이기도 하고요. 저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교회의 이름으로 혹은 그 교회 안에도 또 작은 공동체 지체들의 모임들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 항상 장이 붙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장이라는 이름이 붙을 때마다 갖는 어떤 그, 글쎄요, 교만함이랄까요? 근데 그런 게 갑자기 생기잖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와 다른 의견을 얘기할 때도 이렇게 욱하면서 어, 지금 나한테 덤벼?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교회는 결코 효율성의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 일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한 사람의 의견들을 조직적으로 따라가서 결과물을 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모두가 여호와의 영에 사로잡혀서 다양한 목소리들을 내되 그 이야기들이 한 개인의 혹은 어떤 소수 그룹의 특정한 이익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서로를 살리고 건설해 가면서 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뜻이 온 땅에 충만해지는 그런 삶을 위해서 계속해서 서로가 받은 여호와의 그 말씀, 그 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공동체여야 한다는 비전이 저는 이 지도자들을 뽑는 이 그 이 모세와 또 칠십 인의 장로들의 이야기에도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궁금해요. 민수기 십일 장이 그 탐욕의 무덤으로 얘기했던 그 백성들의 이야기와 또 지도력을 뽑는 이 내용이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제가 편집자는 아닙니다만 이 두 개를 왜 섞었을까? 충분히 다른 이야기로 맥락을 잡아도 충분히 중요한 두 가지 강조점인데, 그쵸? 그 여호와 영에 사로잡히는 지도력의 뭐 민주화 내지는 보편화에 대한 메시지 하나와 그 탐욕의 무덤에 대한 메시지가 충분히 떨어질, 떨어질 수 있었을 텐데 촘촘히 이렇게 켜켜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 편집적인 부분에 대한 저의, 저의 묵상은 아, 결국 이 탐욕의 무덤, 그러니까 탐욕을 계속 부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여호와의 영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잖아요. 그쵸? 여호와의 영과 소통하는 사람들은 여호와의 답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과 갈등하는 과정 중에서 충분히 어디에서 멈춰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들이겠죠. 저는 이 모세의 마지막 말, 결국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여호와의 영을 받기를 원하노라. 저는 바로 이 이야기가 이 민수기 십일 장의 가장 핵심적인, 어, 강조점이 아닐까. 그래서 바로 이러한 그 어떤 여호와의 영에 모두 사로잡힌 사람들이 살아간다면 이 탐욕의 무덤 따위는, 그쵸, 우리 인간의 삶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집적인 부분도 예, 저희가 보면서 묵상을 하면 또 흥미로운 어떤 그 메시지들을 또 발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몇 가지 광야 사건들을 또, 어, 조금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